Audio Jungle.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아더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55원에서 낙폭 후에 단기 지지라인을 형성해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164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아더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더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아더코인 제가 4주 전 영상에서 이 구간에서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 단발성 펌핑으로는 끝나지 않고 이 단기적으로는 이 상단 채널 이 180원 구간까지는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최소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눌림 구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 눌림 구간에서 최저가 타점에서 잡아간다면 최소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전 영상 이 구간 영상 보겠습니다. 아더코인 이 저점 대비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는 있지만 충분히 추가 상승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다음 상단 채널 이 180원 구간인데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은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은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기점으로부터 눌림이 나왔고요. 제가 강조드렸었던 이 최저가 타점 이 구간에서 터치 후에 목표가 이 180원 돌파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추천드렸었던 이 진입가 기준 무려 118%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이 최고점 이 구간에서 전량 매도 드리지 못하고 220원 이 라인이죠. 이 구간에서 전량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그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크게 낙폭, 이 덤핑이 나와 주었습니다. 분명 이 구간에서 급등이 나올 때 이 불나방 매매, 무지성 개인 매매 하시다가 이 낙폭, 이 세력이 물량 던지는 구간에서 리스크 관리 못 하시고 손실 크게 보고 계신 분들 계시겠죠. 이 아더코인 같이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강하게 달리는 이 음봉 캔들에서 거래량 터지는 종목은요, 리스크 관리 대응 안 하시면 손실은요 하방으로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방관하시면 큰일 나니까요. 이 고점 윗꼬리 구간에서 물려서 대응 못 하시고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리스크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아더코인 오랜 시간 이런 식으로 이 저항작용을 했던 이 상단 채널을요, 현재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여러 번의 터치 후에 돌파 시도를 했지만 결국은 안착하지 못하고 앞전 구간의 이 매도세에 재차 낙폭이 나왔습니다. 아더코인 그래도 상승 끝난 거 아닙니다. 즉 다시 한번 우리가 관심 가져볼 위치가 왔다라는 것이고요. 그 이유가 앞전 구간에서부터 꾸준히 이런 식으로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이 현재 이 장기 이평선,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와 동시에 이 본격적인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고, 이 구간 펌핑으로 이 윗구간에 악성 매물대를 정리해주고 낙폭 후에 자, 이 지켜줄 자리는 지켜주면서 또 한 번의 이런 큰 펌핑, 이 상단 채널을 돌파해주면서 이 윗구간에서 앞전 구간의 물량까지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즉 현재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이 라인, 앞전에 이 고가 라인인데 이 구간 라인만 지지를 잘 받아준다면요, 음봉의 이 윗꼬리 구간, 이 구간까지는요, 이 캔들이 결국은 재차 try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지켜줄 자리는 지켜줘야지만 성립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아더코인 이전 이 윗꼬리 구간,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요, 최소 50% 이상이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앞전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추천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드렸던 것처럼 최소 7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세력들의 이 개미 터는 움직임에 크게 손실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을 지지받아주면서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주곤 있지만 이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코인들 더욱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아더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 이 고점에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아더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아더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아더코인 앞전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이 거래량이 들어와 주었고요. 이 지속적으로 이 상단 채널 이 돌파 안착하지 못하고 조정이 나왔는데 이 지켜줄 자리는 지켜주면서 재차 이 큰 거래량 없이 우상향을 해주었고, 또 한 번의 이 상단 채널 돌파 상승이 나왔지만 안착하지 못하고 눌림이 나와주면서 앞전이 고점 라인, 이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결국은 숨 고르기 후에는 주체 세력이 또 한 번 돌파 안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 아더코인 지금 위치에서는 무지성 개인 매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506원에서부터 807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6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 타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9월 2일 523원에서 매수 가격 잡아드렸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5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BTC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9월 1일 날 370000 라인에서부터 1393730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270%가 넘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드렸었고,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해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1일 오전 8시 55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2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200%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아크코인도 9월 2일 날 대략 제가 320원, 320원부터 463원까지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8일 이날이죠. 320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5일 만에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이 급등할 종목들 갈놈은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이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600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 고래 세력 진입 또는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3일에서 4일, 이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5880-8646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른 시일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JP모건, 그레이스케일 등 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4일 뒤에 무려 170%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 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넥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4일 만에 170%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또는 100% 이상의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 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300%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들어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개미 터는 조정, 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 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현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 차트 이외에도 이 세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수밖에 없고 최소 50%, 더 나아가서 100%, 200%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코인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